마음 알아차리기. 즐거울 때는 즐거워하는 마음을 알아차려라. 그리고 즐거움으로 인해 일어난 가슴의 느낌을 알아차리거나 조용히 호흡을 지켜봐야 한다. 즐거움이 지나치면 탐욕이 일어난다. 탐욕이 있어서 성냄을 일으키고 이러한 탐욕과 성냄을 가진 것이 바로 무지다. 괴로울 때는 괴로워하는 마음을 알아차려라. 그리고 괴로움으로 인해 일어난 가슴의 느낌을 알아차리거나 조용히 호흡을 지켜보아야 한다. 괴로움이 지나치면 슬픔과 비탄과 절망에 빠진다. 괴로움은 불만족으로 자신이 일으킨 과보일 뿐이다. 덤덤할 때는 덤덤한 마음을 알아차려라. 그리고 덤덤한 것으로 인해 일어난 가슴의 느낌을 알아차리거나 조용히 호흡을 지켜보아야 한다. 덤덤한 것이 지나치면 무지가 커진다. 수행자는 어느 때나 일하는 마음을 알아차린 뒤에 몸에 있는 대상을 있는 그대로 알아차려야 한다. 무엇이나 선행하는 마음이 있어서 행위를 한다. 그러므로 항상 앞서서 이끄는 마음을 알아차려야 한다. 마음을 알아차리면 일하는 마음이 그 순간 선한 마음으로 바뀐다.